자, 청주 삼겹살 거리에 전통시장도 있죠. 자, 뷰티도 있고, 자, 오, 여기가 바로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는 만두집. 와, 만두집, 만두집. 와, 맛있겠다. 김이 모락모락모락모락모락. 아, 나네. 저기서 보시죠. 아, 알겠습니다. 네. 만두집, 오, 만두집으로 유명한 곳. 이렇게 해서, 아, 예, 예. 자, 만두집 본점인데요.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만두를 만드는데 일단 제가 들어가 볼게요. 열고, 와.
주문 여기서 해야 되나?
자, 예, 오, 지금 보니까 뒷모습으로, 오, 야,
김치만두 3개랑 고기만두 3개 포장이고요, 그거는. 고기 3개, 김치 3개요?
주문하시는 모습들 이렇게 보고 계시네요.
하나는 반반 제가 먹고 갈게요.
아, 네네네네.
반반은 드시고 가시는 거고요.
자, 만두, 오, 전화가 막 불나게 오네. 막 주문을 받고 계시네. 자, 이렇게 주문을 받으신 거를 만두가 이렇게, 아우, 맛있겠다. 네, 오늘은 이렇게 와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전화 주문도 오고요.
네, 고맙습니다.
만두 소 과연 뭐로 만드는지 이따 또 확인을 해볼게요. 자, 찜을 만들기 위해서 준비가 되고 있는데, 자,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준비가 되시는 분들, 네.
잠시만요.
아, 여기 많은 분들이 오시네요. 자, 많은 분들이 오셨는지, 만두가 죽인다. 청주에서 제일 맛있는 집, 이런 집, 저런 집 있네요. 여기 메뉴판. 고기 만두 4,000원, 만두 4,000원, 예. 김치만두 4,000원, 예. 만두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주문 한번 해봅시다. 자, 이렇게. 저희도 만두 2인분만 주세요. 예, 뭐 김치하고 고기하고 군만두 좀 주실래요?
고기 하나, 김치 하나, 군만두 하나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 고기하고 군만두. 네네네. 자, 우리가 주문해서 왔는데, 자, 과연
군만두 하나 있어요?
네, 여기서 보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나올 동안에 저희가 한번 확인해 보는데, 여기서 이제 야, 만두소가 뭐가 들어가는지 한번 여기 지켜보고, 여기는 청주 서문시장 입구에 있는 만두집으로 유명한 곳인데 지금 막 들고 나가시네요. 네네네네. 네.
드리면 돼요.
네네. 드리면 돼요. 자, 이렇게 들고 가십니다. 이렇게 들고 가십니다.
네. 와, 일단 군만두하고 고기만두를 저희가 주문했는데요. 이야, 맛있겠다. 먼저 가서 봐야겠다. 예, 예. 어우, 와, 이거 김이 모락모락. 여기서 이제 만두가 찌어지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 자, 봅니다. 자, 이렇게 여기도 있고. 만두집 주문해서 가지고 집으로 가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네요. 인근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확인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만두도 있고, 만드는 과정도 한번 제가 좀 구경을 좀 해봐야 될 텐데, 자, 만두를 어떻게 빚어지는지 먼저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네네. 아, 무척 바쁘시네요. 아, 네네. 우리가 돼서 주민들이 와주시는데, 자, 네. 오, 김이 모락모락 나온다. 오, 이야, 너무 맛있겠다. 과연 저는 김치만두를 주문했거든요. 김치만두와 군만두. 자, 지금부터 이제 이것을 보는 텐데, 자, 어우, 이렇게, 어우, 과연,
손만두는
네, 이게 손만두로 만두를 빚고 계십니다. 예쁘게 빚어지시는데, 이 속에는 뭐뭐가 들어가 있어요? 소에는?
먼저 해야 돼요?
말씀, 예, 예. 뭐뭐가 들어, 재료가, 영양 재료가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만두 속.
그냥 부추하고 양파 그런 거 들어가거든요.
야, 부추, 양파, <laughs> 그냥 이렇게, 아, 이 비법이 있나 보다.
네.
그래서 많은 손님들이 주문해 가시고 퇴근길에 많이 가져가시는데 손놀림이 예사롭지가 않으세요. 이 만두의 장인이신 것 같아요. 벌써 한 켠을 다 하셨고, 야, 여기에 직접, 아, 만두가 또 다 됐다는 신호. <laughs> 야, 이렇게 되나요? 자, 이제 다시 또 이제 한번 열어보는 데를 한번 볼게요. 와, 이렇게. 이야, 우와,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이야, 여기가 바로 청주 서문시장 입구에 있는 만두집으로 유명한 만두집이에요. 또 나오시고. 직접 맛있게 해야 되는데. 예. 또 먼저 신비의 마법의 손. 이렇게 해서 주로 손님들이 어떤 만두를 즐겨 찾아요?
거의 많이 고기만두, 군만두 이렇게 많이 찾으세요.
고기만두, 군만두. 아, 제가 오늘 잘 지켰네요. <laughs> 저는 이거 정말 소개를 받고 왔는데요. 오늘 소상공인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로 우리 청주 지역의 맛집을 찾으러 왔습니다.
손놀림도 이렇게 해서 딱 올리시고 올려서 또 <laughs> 다 되신가 봐요.
네? 네, 넣어줘요.
네네, 이렇게. 네. 만두피가 상당히 얇은데요. 와,
네네.
부추, 야채, 갖가지 영양 재료들이 들어가서 나오는 곳. 자, 전국에서 이 유튜브 방송이나 TV 방송을 보게 되실 텐데요. 소개해 주신다면? <laughs>
아, 저 쑥스러워서 못하는.
쑥스러우셔갖고 알겠습니다. 예. 쑥스러우셔가지고 알겠습니다. 예. 그래도 얼굴은 안 나오니까 네, 예, 예. 뭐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대요. 여러분, 만두가 간식으로는 또 좋잖아요. 출출할 때 또 밤에도 퇴근하고 와서 주식하시고 그런데 맛있게 먹는 저,
어서 오세요.
좋으세요. 오, 와, 여기는 청주 서문시장의 만두집이에요.
만두 하나는 서비스로 드리는 거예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잠시만 기다려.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오, 주문 오신 분들도 많고, 배달도 오고요. 자, 자, 예.
네네, 반반씩도 돼요.
예, 자. 아, 지금은 이게 고기만두, 요거는 김치만두. 제가 지금부터 시식을 한번 시작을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자, 앉아서 일단 제가 앉으시면 될 것 같고요.
군만두 3개요.
자, 오늘 무슨 청주의 대표 맛집 몇 군데 찾아와 봤습니다. 이게 등산하고 왔는데 보니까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자, 특별하게 단무지와 간장을 담아서 여기에서 맛있게, 자, 이 속에 계속 부추 속살이 부추, 그리고 아까 뭐를 넣었더라? 뭐 이렇게 여러 가지 <laughs> 예, 넣었다고 그러네요. 요거를 정말 맛집을 찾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냥 속된 말로 사르르르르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속에도 요것도 단무지를 넣어서, 아, 어서 오세요. 주문 들어오고죠.
바로 왼쪽으로 있어요.
주문 들어오죠. 또 많이 오시네요.
시장으로 가시면 바로 왼쪽으로 있어요.
자, 이거 퇴근길에 주문 받으셔서 많이 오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자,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계시면 청주 서문시장, 이 삼겹살 서문시장 입구 거리에 만두집이라고 있어요. 맛있게 드시는데 퇴근길에 사가시는 분들 계신 가족을 위해서 또는 동료 직장인들 위해서 사가시는데, 요거 지금 제가 먹는 요거는 바로 고기 만두. 피가 아주 얇아서 속살이 산이 보이는 느낌.
제가 혼자 이걸 세 개를 다 먹어야 되는 상황이라서. 자, 이거는 뭘까요? 요거는 일단 바삭바삭바삭 구워진 군만두 같은데, 이 군만두가 이게 1인분에 5,000원이라고 합니다. 너무 싸죠? 5,000원. 자, 지금 여러분께서는 청주시 상당구 서문동에 있는 서문시장 삼겹살 특화거리의 주변에 있는 맛집을 저희가 홍보해드리고 있는데요. 혹시 지금 서울에서 보고 계십니까? 부산에서 보고 계세요? 또는 외국에서도 보고 계실 거로 알고 있는데요. 자, 일단 맛집으로 왔는데 요거는 이 고소한 맛 튀긴 건데 소리 들리세요? 소리? 정말 아삭아삭 이 튀김의 튀김 맛도 끝내주네. 자, 다음에 먹을 거는 요거는 뭐예요? 김치만두. 야, 김치만두 우리 카메라 감독님 드셔보셨어요? 아, 이 김치만두 또 맛이 끝내줍니다, 여러분. 자, 이 TV를 찍어서 자, 여기는 청주시 상당구에 있는 서문시장 입구에 만두집입니다. 만두집. 지금 보니까 퇴근하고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예. 이거 하나 더 먹어봤는데, 요거 하나 제가 튀김 만두 하나 더 먹을 텐데, 자, 아삭아삭 소리 들려보세요. 너무 맛있다. 산에 갔다 와서 이 맛집을 들려보니까 너무 맛있네. 청주 이곳 만두집만의 특별한 만두 비법은 이 안에 들어있는 만두소. 근데 제가 알려달라고 했더니 잘 안 알려주시는데요. 여러분, 주문도 배달도 다 되는데 예약 주문하시고 가신 분들 무척 많이 밀려 있어서 저도 좀 기다렸다 먹는 거거든요. 청주의 만두집 하면 검색해 보시면 나올 텐데, 특징, 부추, 잡채, 또 다양한 그 채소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정확한 건 채소들이 많이 들어있다는 거. 그래서 퇴근길에 많이 가시고 점심 때 간식으로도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하나 더 먹어볼게요. 자, 참 맛있다. 참 맛있어요. 제가 맛집 투어를 다니면서 유튜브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 집은 특별한 거 있는데 요것도, 요거는 바로 김치만두. 김치만두 이거 두 개만 더 먹고. 예. 야, 여기에는 김치가 들어있는지 여러분, 김치 안에 들어있는 갖가지 그 재료, 양념들 맛이 그대로 살아있네요. 어쨌든 오늘 만두집을 찾아왔어요. 이 집 전화번호를 보니까 114 검색하면 그대로 나오네요. 이 한번 벽에도 볼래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오셔서 청주에서 제일 맛있는 만두집, 2015년, 13년도 와서 이렇게 먹고 쓰고 벽에 낙서판인데 이 낙서판에는 온통 맛집이라고 소문난 이런 글귀가 써 있는데, 여러분 앞으로 이곳에 오시면 들러보실 거예요. 나도 한번 써보고 갈까? 백수가 왔다 갔다 맛집에 이걸 한번 어떨지 모르겠네요. 요거 하나만 더 먹고, 야, 이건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너무 맛있어요. 아삭아삭. 저는 이것도 맛있지만 튀김만두, 군만두가 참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드셔보실래요? 감독님 드실래요? 예? 이거 받아보실래요? 예, 예. 하나, 이거 하나 드셔보세요. 네네. 하나 드셔보고. 고세 또, 고구마. 이걸 잘 찍으면서 먹어야지, 그러시는. 자, 일단 우리 갈 때, 각 김치만두, 군만두, 또 비빔만두 이런 것들을 좀 사가지고 가져가야겠어요. 자, 얼마나 맛있으면 이게 예약을 해서 가져갑니까? 자, 오늘 정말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요것도 한번, 요거. 우리 감독님이 아주 튀김 만두를 맛있으니까 카메라 찍는 거 정신 딴 데 놓으신 것 같아요. 예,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무튼 근데 만두 중에서 이렇게 맛있는 만두 처음 봤네, 진짜. 요거.
정말 맛있다. 이거 전화번호가 몇 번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우리 사가지고 가야 되는데 이거 그냥 확인 한번 해가지고 가야겠어요, 그죠? 여기 주변에 지금 저희 테이블 옆에 손님들이 좀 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뭔가 여름이 되면 5월에서 9월은 또 콩국수를 맛있게 하는 집인가 봐요. 쫄면도 있고 만두와 쫄면과 콩국수. 근데 비빔만두는 또 뭐지? 일단 여러분 오셔서 드셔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게 비빔만두인가 보네.
쫄면.
비빔만두. 알겠습니다. 이거를 만두를 비벼 먹나? 여기 한번 좀 보시고요. 요거도 하나 감독님 한번 드셔보세요. 예, 이거 하나 드셔보세요. 예. 이거 나 혼자만 먹으면 또 이 카메라 감독이 또 욕을 할 수 있거든요. 응? 그래서 같이 한번 드셔보는 건데, 뭐 맛있어요? 대답을 하도 옛날 대답을 하신다니까요. 예, 대답을.
네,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담백해요.
자, 좀 이것도 하나 먹어보고. 자, 오늘은 바로 단무지도 맛있다. 이것도 진짜 끝내주는데 이거 너무 많이 먹으니까 또 아이고, 요거는 석피.
김치만두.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확인해 볼래요? 속에 맛있다. 정말 맛있다. 응? 우리 카메라 감독 있잖아요. 요거 달라는 거야 지금. 자기 먹고 싶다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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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제 이걸 먹었으니까 감독님 다 드셔보셨죠? 세 가지 맛. 군만두 드셨죠? 김치만두 드셨죠? 고기만두 드셨잖아요. 요거를 보실 텐데, 정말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일 텐데 다시 한번 우리 저기 밖에 나가서 어디인가 좀 확인해서 보고 와볼래? 따라오세요. 자, 여기는 바로 아까 만두를 빚는 걸 보셨죠? 만두 빚기의 달인이신데 얼굴 나오게 하시지 말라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laughs> 부추, 야채, 또 뭐 그 외에 다양한 게 들어가셨죠. 저 손 모양을 보시면 어쩜 이렇게 싹 순식간에 이 빈대떡을 1분에 몇 개 정도 빚으세요?
두 개.
아,
만두를 말씀하셨는데.
내 마음대로. 네, 만두를 빚는데 만두 빚는 게 모양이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어요. 잘 찍어보셔야 되는데, 예. 만두 빚는 모양. 예, 이렇게. 자, 여기는 바로 청주 서문시장 입구의 만두집. 아, 보세요. 이렇게 저렇게 됐고, 제가 다시 한번 나가서 확인해서 오보겠습니다. 저희가 이거 곳인데, 자, 이거 안 보세요? 아, 야, 청주 삼겹살 거리에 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실 텐데, 이 집 보세요. 이름이 바로 뭔지? 223-9990 만두집. 223-9990 본점이네요. 여기에서 얼마나 많은 매출이 올리신다고 그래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바로 이 집 만두집에 오시면 맛있게 드시고, 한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 여사님의 이 만두 빚는 솜씨가 예사롭지가 않아요. 만두 빚기의 달인이신데 1분에 제가 보기엔 1분에 60초니까 1분에 5초당 하나씩 한 30개 정도는 빚지 않으실까? 아, 아니에요? <laughs> 1분에 한 20개 정도를 충분히 빚고. 근데 어쩜 저렇게 예술처럼, 저 위에 찍어보세요. 우리 카메라 감독님 잘 찍으셔야 되네. 예술처럼. 와, 정말 맛있게 빚으시는데, 예, 잘 빚으셔 놓으셔야 돼. 카메라 감독님 잘 찍어야 되는 거고요. 이따 가보세요. 예, 이렇게 잘, 예, 이렇게 잘 찍어서 이렇게, 야, 마법, 마술사 같으세요. 마술사. 여기는 바로 청주 서문시장 입구에 있는 만두집 본점이에요. 다시 한번 우리 한번 가볼때, 아, 만두집 223에 9990번 여기에 주문하시면, 아, 여기 뭐 여러 가지 그 배달하시는 분들도 오시고 퇴근할 때도 미리미리 주문하시면 선착순으로 주문이 된다고 그러니까 확인인지 모르겠어요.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큼 왔으니까, 자, 제가 오늘 3개를 시켰는데, 만두 하면 만두집, 청주 하면 서문시장, 서문시장 하면 만두집이 생각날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고향이 청주 토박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맛있는 집이 많지 않아요. 서울, 부산, 대구, 경주, 울릉도, 제주도를 통틀어도 이렇게 맛있는 집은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와, 한 번 더 먹어볼까? 왜요? 이거 남김, 아, 제가 너무 많았어. 이것도 하나 좀 제가 이 속에 또 뭐가 있을까? 맞습니다. 예. 아, 지금 몇 분이 됐는지 모르겠네. 예. 거기에 써 있는데, 예. 네? 예, 예. 아.
자, 오늘 내가 보기에는 만두, 이렇게 맛있는 만두 드시려면 만두의 맛이 꼭 간식이 아니라 주식 같아요.
맛있는데?
다양한 이거 영양의 다양한 재료의 이 만두소, 피가 또 얇다는 거, 또 군만두, 이 튀김 만두는 바삭바삭한 그 식감이 또 달라요.
완전 맛있는데?
자, 여러분 만두집 전화번호 청주 223에 9990번 이쪽으로 예약하시고 오셔서 퇴근하실 때, 점심 간식 때, 야식 때 미리 주문해 가시면 여러분 맛있습니다. 자, 오늘 방문한 그 소상공인 특별 프로젝트, 자영업자분들에게 힘을 내기 위한 방법으로 유튜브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청주 서문시장 입구에 있는 만두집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만두 드시려면 바로 만두집으로 오세요.
그죠? 뭐 하는 게 낫죠?